민수기 4장 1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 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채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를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3장에 이어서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론의 아들들, 그게 제사장이 되겠죠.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그의 아들 4명이었습니다. 나답, 아비후 두 사람은 일찍 범죄하여 죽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남아서 아버지와 함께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되었고, 또 레위 지파, 그러니까 이 아론의 자손과 레위 지파를 혼동하면 안 됩니다. 아론의 자손은 제사장의 대를 쭉 이어가는 것이고, 레위 지파는 이제 12 아들들 가운데 한 아들 레위의 후손들이니까 그 야곱, 모세나 아론보다는 훨씬 위로 올라가죠. 야곱 시대니까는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애굽에 내려가서 430년 동안 노예로 있으면서 막판에 모세와 아론이 태어났으니까 이 야곱의 아들들과 모세 아론은 450년 정도 차이가 나죠. 400년 이상. 그 이제 레위 지파, 레위의 후손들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 레위 지파의 역할, 의미, 그런 것이 3장에 나왔고, 그 역할을 조금 더 확대한 것이 이제 4장입니다. 고핫, 게르손, 므라리, 레위 지파는 이 세 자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의 장자들, 짐승의 첫 새끼들은 다 하나님께 바쳐진 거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나가서 성막에서 봉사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죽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들 대신에 레위 지파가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졌다. 레위 자손은 내 것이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나중에 땅도 따로 분배받지 않고, 또 이때도 역시 숫자에, 전쟁에 나갈 숫자에 계수되지 않고, 그리고 진영도 이제 가운데 성막과 함께 성막을 지키는, 성막에서 봉사하고 또 제사장을 돕는 그런 역할, 두 가지 역할을 그들이 했습니다. 그걸 조금 더 확대해서 1절부터 20절은 고핫 자손의 역할, 그리고 21절부터 28절은 게르손 자손, 29절부터 33절은 므라리 자손, 그리고 34절부터 49절은 각 자손의 숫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4장은, 민수기 4장은 레위 지파의 어떤 역할, 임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1절부터 20절까지 고핫 자손의 역할만 읽었는데 30세 이상 50세까지, 3절에 보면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러니까 군대에 나갈 만한 숫자는 20세부터 모든 남자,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랬는데, 또 레위 지파의 숫자는 이제 싸움이 아니라 속전으로 드리는 사람들이니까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를 세어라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좁혀집니다. 성막에서 일할 사람은 1개월 된 아이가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30살, 30세부터 50세까지. 아, 저도 벗어납니다. <laughs> 나이가 성막에 봉사할 나이 아닙니다. 30세부터 50세까지로 딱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20년간 봉사할 수가 있어요. 그 전후로는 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8장 24절에 보면은 인턴 기간이 있습니다. 25세부터 5년간은 옆에서 지켜보고 준비하는 기간으로 성막을 출입할 수 있도록은 했습니다. 나중에 다윗 시대 가면 그게 이제 5년 더 당겨져서 20살부터 10년간 준비 과정하고 30세부터 본격적으로 성막 봉사일을 하도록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 일할 자를 계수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3장은 태어난 지 1개월부터 숫자를 세어보라 그랬고, 22,000명. 근데 이제 여기서는 회막에 일할 사람을 또 선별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30세에서 50세까지 세라. 그들의 역할이 뭐냐? 5절부터 보면 진영을 전진할 때, 이제 항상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한 곳에 정착해 있는 게 아니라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이동하면 그걸 따라서 전진했다가 멈춰서 또 수경하고 있다가 또 전진했다가 뭐 어디서 얼만큼 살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계속 이동하는 거죠. 그게 39년 동안 계속 이어졌던 것이죠. 그러니까 진영을 전진할 때 어떻게 되느냐? 5절에 보면 진영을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증거궤는 가장 중요한 거죠. 성소에서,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법궤, 증거궤, 언약궤라고도 부르는데, 이 증거궤, 그 조그마한 아마 이 강대상만한 이런 상자에 그 십계명 돌판, 또 아론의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렇게 이제 넣어서 증거궤를 삼으라 그러는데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걸 덮개로 덮습니다. 예. 증거궤를 칸막는 휘장을 걷어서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물개 가죽이죠. 휘장, 이 성막 전체 지붕이 네 겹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겹이 해달의 가죽, 이 물개 가죽으로 되어 있죠. 그걸로 덮고 그 다음에 순청색 보자기로 덮고, 그러니까 언약궤, 증거궤는 다른 것 같지 않고 세 겹으로 덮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하니까 그걸 증거궤를 그렇게 세 겹으로 덮고 마지막에 이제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그러니까 세 겹으로 싸서 길다란 막대기를 딱 꿰는 거죠. 꿰 놓는 게 이게 이제 제사장들의 역할입니다. 꿰 놓으면 고핫 자손이 와서 그걸 둘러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핫 자손의 역할은 성막의 여러 기구들, 그 안에 쓰는 기구들을 옮기는 역할을 맡았는데, 싸는 거, 보자기로 싸는 것은 전부 보자기로 쌌어요. 그 뒤에 이제 나오는 내용은 다 그런 내용이에요. 막 굉장히 복잡합니다. 읽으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싶은데, 제사장들의 역할은 그걸 싸는 겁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들은 그걸 메어서 어깨에 메고 나르는 겁니다. 그 뒤에도 보면 이제 7절 진설병 상 청색 보자기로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 주발들 붓는 잔, 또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채를 꿰고 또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 등잔들 불집게 불똥 그릇 등등등을 또 싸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은 기구들을 보자기로 싸서 묶어서 막대기로 채로 꿰놓는 것까지 하는 겁니다. 그걸 메고 옮기는 것은 고핫 자손들이 하는 것이다. 레위인들은 절대 이 기구들, 집기를 만지면 죽습니다. 거기에도 나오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와 14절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 꿰 것이다. 그리고 15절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만질 수 있는 것은 제사장만 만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20절에 보면 쳐다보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그 성소라고 하는 곳이 거기 각주에 보면은 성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구나 성소 그 내부를 보는 것조차도 제사장 외에는 허락되지가 않았다. 보면 죽는다. 그들이 죽어서 끊어지는 것을 면하게 하려고 제사장들이 이 지성물들을 싸야 되고, 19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만약에 그들이 말을 제대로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함부로 만지고 보았다가는 죽습니다. 죽어. 큰일 나는 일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도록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큰 은혜지요. 이렇게 이제 고핫 자손들의 역할은 제사장들이 모든 기구를 보자기로 싸면 그걸 메고 옮기는 것이다. 함부로 하지 않도록 엘르아살이 제사장 가운데 16절 엘르아살이 그 모든 일들을 지휘하도록 했다. 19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제사장들의 지도 감독을 받으면서 그 일을 하고 특히 엘르아살이 그 일을 맡게 되었다. 참 조심시키는 거죠. 참 레위인도 그 함부로 만져서는 안 되고 쳐다보는 것도 안 되고. 처음에는 잘 됐을 것 같은데 이게 1년, 2년 시간이 흐르면서 좀 무뎌져서 함부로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근데 끝까지 이걸 지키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21절부터 28절까지는 이제 게르손 자손이 할 역할입니다. 24절에 보면 그들은 주로 이제 덮개죠. 덮는 휘장이나 뭐 덮는 천막 종류인데, 게르손 자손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 회막과 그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 회막 휘장, 뜰의 휘장, 성막과 제단 사방의 뜰의 휘장 문, 이런 것들을 옮기도록. 물론 이 사람들에게 이제 소와 수레가 또 제공이 됐습니다. 너무 무거우니까 이게 워낙 또 이게 건물 전체를 덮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크고 그걸 뭐 둘둘 말거나 개거나 하면은 굉장히 그 부피가 무거웠을 것 같아요. 그것을 옮긴 일을 하게 되었다. 이삿짐이라는 게 사실 이게 꺼내놓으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이사해 보면 굉장히 이게 짐이 좀 많지 않았을까. 특히 고핫 자손들이 굉장히 무게는 많이 나가지 않아도 굉장히 조심스러워. 괜히 잘못 만지거나 잘못 쳐다봤다가 죽을 수 고핫 자손들의 일이 굉장히 좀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굉장히 질서정연하게 체계적으로 이동하고 또 설치하고 할 수 있도록, 이게 이삿짐 나르듯이 그냥 자 갑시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즘 포장이사 같은 거 이렇게 맡겨놓은, 요거 완전 포장이사거든요. 다 제사장들이 포장하면 <laughs> 고핫 자손들이 이거 옮기고, 질서가 있어요. 그분들 보면은 집주인이 그냥 내가 하겠소 하는 것보다 그분들에게 맡겨놓으면은 아주 몇 사람 안 되는데도 체계적으로 이렇게 싸는 사람, 옮기는 사람 다 이렇게 팀이 잘 짜여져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이 성막을, 회막을 옮기는 또 설치하는 그 일도 아주 체계적으로 질서정연하게 처음에는 조금 뭐 이렇게 혼잡했겠지만은 나중에는 이제 제사장들이 뭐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않아도 뭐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착착착 이렇게 손발이 맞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굉장히 익숙해졌을 것 같아요. 반면에 익숙해졌지만은 또 너무 쉽게 생각해서 고핫 자손들 같은 경우는 보지 말라는 것, 만지지 말라는 걸 보고 만지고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칫 죽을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생명이 걸린 거기 때문에 철저하게 질서를 잘 유지해서 할 수 있도록. 나중에 다윗이 언약궤 옮겨오다가 웃사가 함부로 만져가지고 그자 죽지 않습니까? 즉사를 합니다. 웃사 입장에서는 나쁜 짓을 한 게 아닙니다. 죄를 진 게 아니에요. 언약궤를 소가 수레로 끌고 가는데 갑자기 소가 펄쩍 뛰니까 언약궤가 흔들렸어요. 떨어질까 봐 얼른 만진 겁니다. 누구라도 순간적으로 만질 수 있겠죠. 수레가 막 흔들거리면 아우 저 중요한 언약궤 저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냥 반사적으로 이게 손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죽었단 말이에요. 자기는 굉장히 좋은 일을 했는데도 죽은 거죠. 이 말씀대로 이게 하지 않았어요. 물론 언약궤를 이렇게 싸서 어깨로 메고 가야 되는데 다윗이 잘못했죠. 소를 수레로 끌고 가게 거기다 태워서 갔으니까 말씀을 어긴 겁니다. 나중에 이제 다윗이 왜 그랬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이제 언약궤를 메고 가도록 함으로써 무사히 옮기게 되죠. 그러니까 언약궤를 옮기면 죽는다는 게 이 빈말이 아닙니다. 진짜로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죠. 성막의 기구들은 반드시 이렇게 신중하게 옮기도록 했다. 29절부터 33절은 이제 므라리 자손의 역할인데, 31절에 보면 주로 므라리 자손은 기둥과 관련된 뭐 받침 이런 것들인데, 31절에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장막의 널판들, 띠들과 그 기둥들과 받침들, 뜰 둘레 기둥들과 그 받침들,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이런 기구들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핫 자손들은 성막 안의 기구들, 게르손과 므라리는 성막 자체, 천막 종류와 또 므라리는 기둥과 관련된 이런 종류를 진영이 이동할 때 옮기도록 했다 하는 것입니다. 등 이건 이제 광야 생활할 때만 필요한 거고, 나중에 성전이 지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은 더 이상 이런 역할은 이제 없어지고 임무가 또 바뀌게 되죠. 34절에 고핫 자손 인구는 3세 이상 50세까지 회막에 봉사할 자가 2750명, 게르손 자손은 2630명, 또 므라리 자손은 3200명, 총 8580명, 8580명이 숫자가 30세에서 50세까지 레위 자손의 숫자가 이렇게 된 거죠. 거기 그 46절, 47절, 48절이네요. 8580명. 그러니까 1개월 이상은 몇 명이었죠? 22,000명이었습니다. 22,000명, 3장 39절에 22,000명이었는데 그 중에 8,580명이니까 뭐 빼기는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겠고, 이렇게 전체 레위 자손의 남자들 가운데 1개월 이상 남자들 가운데 실제로 성막 봉사할 30세에서 50세까지는 그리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8,580명. 전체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레위 자손이 선택이 되었고, 그 레위 자손들 가운데에서도 성막 봉사자들은 또 선별이 된 겁니다. 선별하고 또 선별해서 총 8,580명이 성막 봉사자로 선발이 되었다. 부름받은 사람들은 많지만 일꾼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고 주님이 탄식을 했는데, 레위지파 이스라엘 전체 인구에서 레위지파에서도 성막 봉사자, 실제로 성막에서 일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나갈 사람들은 20살 이상이었지만은 성막 봉사는 전쟁에 나가는 것보다 더 정교하고 신중하고 숙련된 그런 일이었던 거죠. 전쟁도 목숨과 관련이 있지만 고핫 자손 같은 경우는 이 일도 역시 삶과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목숨이 걸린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30세 이상으로 사람을 딱 한정을 지은 것이죠.
교회는 여러 직분이 있습니다. 은사에 따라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그게 뭐 계급이 아니라 은사에 따라 그렇게 직분을 세워놓은 것이죠. 자신의 권한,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하다. 자신의 권한을 넘어가지 않도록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 좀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아, 뭐 장로가 저러나, 목사가 뭐 저러나, 내가 해도 저보다 잘할 수 있겠네 하면서, 아, 그 내가 할게요, 이렇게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교회 일은 사람을 통해서 하지만 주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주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일을 하기 때문에 조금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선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고, 30세에서 50세, 왜 그랬을까 하면 생각을 해봤어요. 30세에서 50세, 인생의 황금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돌아봐도 10년만 더 젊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30세에서 50세. 지금은 이제 워낙 건강 관리들을 잘하니까 건강 나이가 만약에 지금 시대였으면은 뭐 한 60세, <laughs> 70세 이런 조금 이제 길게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왜 30세에서 50세일까? 하나님께 봉사하는 일은 힘과 시간이 가장 좋고 가장 귀한 부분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구나. 내 인생에 가장 건강하고 가장 소중한, 얼마나 바쁜 시기입니까? 30세에서 50세가 그 가장 바쁘고 할 일 많고 가장 건강하고 가장 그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는구나. 이게 생선 갈치로 치자면 가운데 토막입니다. 이 대가리 꼬랑지, 응? 그거 드리기를 바라지 않고 하나님은 가장 가운데 토막을, 가장 좋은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생각이 듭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30세에 공생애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목사를 임직할 때 만 30세부터 임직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건강하고 가장 중요한 시기가 그 나이인 거죠. 그러면 <laughs> 이제 50세부터는 일 안 해도 되느냐? 아, 그럼 교회 일 그럼 뭐 50세부터는 할 필요 없겠네. 그건 오해입니다. 제가 볼 때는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라고. 앞으로 남은 내 인생 가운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늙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이 가장 젊은 나이다. 무슨 뭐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늙어가는 게 아니라 뭐 익어가는 거라고 <laughs> 말을 하는데, 오늘이 가장 내 인생의 젊은 날이고 가장 건강한 나이고 가장 소중한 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늘 충성을 해야죠.
오늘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내일로 미루지 말고 좀 더 있다가 좀 뭐 은퇴하고 뭐 좀 더 나이 먹고 뭐 좀 돈도 많이 벌고 나중에 해야지, 그러지 말고 오늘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충성하고 거기다가 하나님이 우리 주신 몸을 잘 건강 관리를 하고 뭐 헬스도 하고 등산도 하고 몸 관리를 잘해서 건강한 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섬겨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두운 밤이 되기 전에 우리가 건강할 때 오늘 힘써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